종이 돼서 왜 할 게 없어가지고 주의 종한 게 아니에요. 그때는요. 예? 신학교 간다니까 호적 판다고 해도 그 핍박 견뎌내고, 주의 종 한다고 야수교 믿는다니까요. 먹을 것 안 주고 용돈도 안 주고 아예 발길도 못하게 하면서 온갖 핍박과 구타와 시험과 연단을 겪어냈는데 오히려 그게 복이 돼서 강한 성령의 능력을 경험해서 그런 주의 종들이 불과 같은 말씀을 선포하고, 믿을 게 주님밖에 없으니까 맘마다 철야하면서 금식하면서 무릎이 깨지라고 기도했더니 능력받아서 교회를 개척했더니 어쩐 일이야. 교회마다 부흥하고 성령의 역사가 일어나고, 그러면서 우리 교회가, 한국 교회가 세계 속의 코리아, 세계 속의 대한민국 교회가 된 거예요. 저는 남문 교회도 그렇게 성령의 능력과 역사를 사모하는 교회가 되기를 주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갈 데 없으면 보내는 게 신학교가 아니에요. 갈 데 없으면 보내는 게 신학교가 아니고, 할 거 없으면 너는 신학이나 해라, 그게 아닌 거예요. 가장 능력 있고 사랑있는, 쉽게 말하면 가장 사랑하는 문열이 말고 사랑하는 내 아들을 주님께 드리겠습니다라는 한나와 같은 마음으로 주님께 드렸어요. 그 믿음, 그 기도 가지고 지금 우리 한국교회가 버티는 거예요. 지금도 그런 기도하는 어머니들이 있어가지고 한국교회가 사는 줄 믿습니다. 우리 기도하는 어머니들, 기도하는 아버지들 이 자리에 오셨는데 마지막 주님 나라 가는 그날까지 기도하는 사명 완수하겠습니다. 주님께 영광의 박수. 아볼로가 이 에베소 교회에 와서 브리스길라와 아굴라를 통해서 마지막 퍼즐이죠. 성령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그가 어디를 가는가 봤더니 아볼로가, 오늘 말씀 전의 말씀입니다. 아볼로가 어디를 가겠다고 자기가 서원하는가 봤더니 고린도 교회를 가요. 여러분, 근데 우리가 배웠잖아요. 고린도 교회는 어떤 곳이죠? 로마 지중해 전 세계에서 가장 타락하고 가장 방탕했던 곳이 어디냐? 고린도 교회예요. 그래서 사람들끼리 뭐라고 말하면 당신은 고린도 사람이야. 그거 같은 욕이 없어요. 왜냐면 당신은 고린도 사람처럼 타락했고 방탕했고 썩었고 구제불능이야. 그 뜻이 바로 뭐냐면 당신 고린도 사람이야. 적어도 고린도 가는구만. 그 얘기는 뭐냐면요, 방탕하러 간다는 거예요. 저 타락하러 간다는 거예요. 거기가 어디냐면 고린도예요. 여러분, 근데 교회사 쪽으로 봤을 때 사도 바울이 가장 힘들어서 1년 6개월 동안 아무것도 못하고 번아웃했던 데가 어딥니까? 고린도예요. 데살로니가에서는 어땠어요? 베레아에서는 어땠어요? 그리스에서는, 아테네에서는 어땠어요? 빌립보에서는 그가 어떻게 목회했습니까? 그것을 통틀어서 아가야 지방이라고 하는데, 바울이 가장 힘들고 어렵고 매맞고 고문당하고 감옥에 갇히고 도망갔던 곳이 어디냐면 거기 아가야 지역이었어요. 아가야 지방에. 근데 지금 아볼로가 그곳에 가겠다는 거예요. 목회하러, 선교하러 그곳에 가겠다는 거예요. 언변이 좋으면, 이제는 성령을 받았잖아요. 능력이 있으면, 헬라어도 할 줄 알면 어디에 가야 돼요? 어디 가서 목회해야 돼요? 사람들 많이 모인 곳, 부흥이 가능한 곳, 그래서 자기가 성공할 수 있고 목회적으로 성취감이 있고 목회에도 자기가 이름 명함 잘 세울 수 있는 그곳에 가서 목회해야 맞는 거잖아요. 세상 살기 다 똑같잖아요. 그런데 오늘 말씀 받은 아볼로는 어디로 가냐면 고린도로 갑니다. 험지를 택해서 가요. 아가야 지방으로 목회를 하러 가요. 제정신일까요? 계산 제대로 한 걸까요? 많은 사람들이 말리지 않았을까요? 사도 바울이 사도행전 28장을 보면 예루살렘으로 올라갈 때 그를 사랑했던 안디옥 교회 장로님들이 그를 마중을 와요. 그리고 야고보의 딸들도 뭐라고 합니까? 자기 허리띠를 가지고 손목을 묶고 뭐라고 합니까? 당신이 예루살렘에 올라가면 사람들이 이렇게 당신을 묶을 것이고 당신은 필경 죽을 것입니다. 아마 아볼로에게도 그렇게 얘기했을 거예요. 그런데 사도 바울이 성령에 충만해서 안디옥에 있는 장로님들에게 뭐라고 얘기하면, 밀레도에서 만났을 때 나의 가는 길, 내가 주 예수 그리스도께 받은 사명을 감당하기 위해 나는 내 죽음도 불사하겠습니다. 아볼로도 아마 만약에 에베소 교회에서 고린도 교회로 갈 때 수많은 성도들이 당신이 거기를 왜 가냐고, 당신처럼 능력 있고 언변이 뛰어나고 이제는 성령까지 충만해서 뭐 하나 빠지는 게 없는 100점짜리 목회자 선교사인 당신이 더 큰 일을 해야지, 더 중요한 사역을 해야지. 예루살렘을 가던 안디옥을 가던 알렉산드리아를 가던 로마를 가던 당신이 가야 할 곳이 얼마나 많은데, 성공과 성장이 보장된 곳도 얼마나 많은데, 그 험한 곳, 바울도 실패한 곳, 바울도 도망 나온 곳, 바울도 그쪽을 쳐다도 보기 싫은 그곳 아가야 지방에 당신이 왜 가냐 말렸을 거예요. 그러나 아볼로가 그곳을 택한 이유가 뭘까요? 죽음과 저주 가운데 나를 구원하신 예수님, 나를 위해 십자가 지신 그 예수님, 그 십자가의 보혈이 거죽은 화려하지만 속은 썩어있는 나, 겉으로는 헬라어다, 언변이다, 시민권이다, 능력이 뛰어난 훌륭한 것 같지만 속으로는 썩어있는 죄악에 물든 나를 구원하신 십자가라는 걸 난 믿기 때문에 주님께서 가라고 하신 그 길에 나는 순종하며 가겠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나를 그곳에 보내신다면 하나님이 나를 통해 하실 일이 있는 것이고, 하나님이 나보고 거기에 가라고 하셨다면 하나님이 주신 소명이 있기 때문에 저는 그 길을 가겠습니다. 아볼로는 그 마음을 가지고 그 험한 험지에 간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성령을 따라 살아간다는 삶이 뭔지 아세요?
오늘 우리가 읽은 2절 말씀 보면은 사도 바울이 다시 에베소에 돌아와서 뭐라고 말하냐면 너희가 예수를 믿을 때에 성령을 받았느냐. 아이고, 우리 방송식 오늘 센스가 있네. 감사합니다. 자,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이르되 너희가 믿을 때에 성령을 받았느냐. 이르되 아니라 우리는 성령이 계심도 듣지 못하였노라. 에베소 교회 성도들의 고백인 거잖아요. 여러분, 근데 성령이 임하신 거랑 성령으로 거듭난 거는 다르더라고요. 성경을 보면요, 성령이 임하셨다는 표현이 아주 많습니다. 대표적인 예로 누구죠? 사울. 사울도 라마나에 갈 때 성령이 임해서 하루 종일 벗은 몸으로 예언을 했대요. 그런데 사울은 성령으로 거듭나질 못했습니다. 아나니아와 삽비라도 120문도에 있었으니까 오순절 마가의 다락방에서 성령을 경험한 사람입니다. 근데 아나니아와 삽비라는 성령으로 거듭나지 못했기 때문에 성령의 열매를 맺지 못했습니다. 알렉산더와 루포도 성령으로 거듭난 사람이었습니다. 근데 사도 바울이 뭐라고 말하죠? 물질을 쫓아갔다고 안타까워합니다. 성령이 임하는 것과 여러분, 성령으로 거듭나는 것은 달라요. 그래서 여러분, 2000년 전 예수님 주변에 12 제자들을 보세요. 3년 동안 공생애를 하는데 12 제자들, 예수님이 병을 고칠 때, 예수님이 귀신을 쫓아내실 때, 예수님이 오병이어 사건을 일으키실 때, 가장 중요한 포인트, 예수님이 십자가를 진다고 하실 때 예수님의 십자가를 이해한 제자들이 한 명도 없었어요. 예수님과 같이 동행한 제자들이 한 명도 없었어요. 다 도망가고 다 부인하고 다 주저앉고 다 실패했어요. 근데 오순절 마가의 다락방에서 예수님이 보내신 성령으로 거듭난 그들, 성령을 경험하고 체험하고 성령의 은사를 받은 그들은 이제는 그들은 구경꾼들이 아니라 예수의 이름으로 병을 고치고 예수의 이름으로 앉은뱅이를 일으키고 예수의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보내고 예수의 이름으로 절망을 소망으로 저주를 축복으로 바꾸는 예수님의 사도가 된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저는 저와 여러분들이 성령으로 거듭난 사람, 성령으로 새로워지는 사람, 그래서 성령의 임재를 날마다 경험하는 성령의 사람들 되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우리 마지막으로 6절, 7절 말씀 같이 보시겠습니다. 6절, 7절 말씀. 자, 우리 한마음 한 목소리로 같이 합독하시겠습니다. 시작! 바울이 그들에게 안수하매 성령이 그들에게 임하심으로 방언도 하고 예언도 하니 모두 12사람쯤. 아멘. 제가 지난주에 아무개 목사님 방언 못 받았다고, 아무개 목사님 방언 못 받았다고 이 얘기했더니 그 얘기가 그렇게 좋으셨나 봐요. 어떤 권사님들이 아무개 목사님도 방언 못 받고 아무개 목사님도 방언 못 받고 이 얘기를 저한테 하시더라고요. 방언 못 받으셨어도 그 목사님들한테 또 다른 은사를 주셨어요.
하나님께서는 나한테 많은 은사를 주셨어요. 여러분, 그리고 우리가 은사를 말할 때 가장 중요한 마지막 결론, 기승전결이 있습니다. 결은 뭔지 아세요? 그 모든 은사가 하나가 돼서 사도 바울 맨 마지막에 고린도전서 12장에서 13장 탁 넘어갈 때 사도 바울이 너무 멋진 말을 해요. 이건 그냥 할 수가 없으니까 제가 박수값을 좀 받아야 돼. 박수 세 번 시작! 여러 가지 은사를 착착착 설명하다 맨 마지막에 사도 바울이 뭐라고 말하냐면, 내가 장로님 좀 이따 찾으셔도 돼요. 지금 찾으면 제가 좀 부활하잖아요. 네. 사도 바울이 내가 너희들에게 소개한 은사들 중에 가장 최고의 은사들 너희에게 소개해 주겠다고 13장을 딱 넘어가요. 그리고 그 다음에 가장 중요한 은사 꼭 있어야 될, 솔직히 방언의 은사는 없어도 돼요. 교회에서 통변의 은사가 없으면 좀 불편하지만 굳이 이게 필수 조건은 아니에요. 근데 교회 안에 꼭 있어야 돼요. 은사. 교회에서 이거 없으면 안 되는 은사. 이게 있어야 교회가 되는 정말 중요한 필수 불가결한 은사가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사랑의 은사예요. 내가 방언받은 이유가 뭔지 아세요? 하나님이 나에게 통변의 은사가 준 이유가 뭔지 아세요? 나를 사랑하셔서 그래요. 내가 예언하고 내가 통변하고 내가 병을 고치는 여러 가지 은사와 달란트를 주신 이유는 뭐냐면 나를 사랑하시기 때문이고, 더 큰 이유는 뭐냐면 나를 사랑의 도구, 사랑의 증인으로 쓰시기 위한 거예요. 그래서 모든 은사의 마지막 합은 뭐냐면, 결론은 뭐냐면 사랑입니다. 사랑. 그래서 하나님께서 은사를 주신 이유는 뭐냐면 사랑하기 위해서. 저는 저희 교회에 그래서 다른 그 무엇보다 사랑의 은사가 충만하기를 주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바울이 다시 돌아온 에베소 교인들에게, 그러면 궁금하잖아요. 에베소 교회에서 몇 명이나 성령 충만함을 받았을까? 이때 너희가 예수 믿을 때에 성령을 들어보지 못했느냐? 성령을 못 받았냐? 우리는 성령을 못 들어봤을까? 그때 안수함에 성령을 받았다. 자, 그럼 에베소 교회에서 몇 명이 성령을 받았을까요? 오늘 말씀 7절을 봤더니 뭐라고요? 모두 12사람쯤 되니라. 이걸 또 에게 그러신 분이겠죠? 12명밖에 안 된대야. 우린 지금 한 100명 모여서 예배 드리는데 그 12는, 여기서 말하는 12는 숫자적 12이 아니에요. 예수님 제자 몇 명이죠? 12명. 맞아요. 이스라엘은 몇 지파죠? 12지파. 여기서 말하는 12는 뭐냐면요, 완전수. 하나님의 숫자 완전수. 그래서 중요한 게 뭐냐면 12 중에 하나라도 빠지면 안 돼요. 12 제자 중에 한 명 가룟 유다가 넘어졌을 때 바로 어떻게 해요? 한 명의 제자를 다시 세웠잖아요. 12를 맞추려고. 그 얘기는 뭐냐? 지금 함께 예배드리는 우리 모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남은 교회가 부흥하기 위해서, 하나님의 뜻대로 쓰임받기 위해서, 요셉같이 준비돼서 요셉같이 쓰임받는 요셉과 같은 교회가 되어야지인데, 나는 좀 나이 먹었으니까, 나는 좀 약하니까, 나는 좀 병들었으니까, 나는 부족하니까 나 하나 빠지면 되겠지. 나 하나 빠지면 열둘이 안 되는 거예요. 나까지 포함해서 열둘이에요. 옆에 있는 분한테 꼭 말씀하세요. 열애하지 맙시다. 뒤에 계신 분들한테 인사하세요. 빠지지 맙시다. 내가 있어야 에베소 교회 성령 충만한 12 성도가 이루어집니다. 하나님이 나를 부르신 이유, 하나님이 남문재단에 나를 세우신 이유는 뭐냐면 이 12 완전수를 이루라고 나를 부르신 거예요. 우리 성령 충만해서 우리가 12 완전체를 이루는 우리 남문교회가 돼서 성령의 역사를 감당하는, 성령의 사명을 감당하는 성령의 교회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그렇게 사용하실 줄 믿습니다. 우리 영광의 박수 돌리겠습니다. 찬양단 같이 나오실까요? 찬송가 191장 내가 매일 기쁘게 순례의 길에 남은 이 찬양하고, 내가 매일 기쁘게 순례의 길에 남은 이 찬양 같이 하시고요. 한번 같이 기도할 때 오늘 말씀처럼 완전수 12를 이루기 위해서 하나님 제가 필요합니다. 부족하지만 연약하지만 제가 그 숫자에 들어가게 도와주세요. 그렇게 기도하죠. 내가 있어야 우리 교회가 완전해져요. 내가 주님께 온전히 순종할 때 우리 교회가 완전한 하나님의 교회가 될 수 있어요. 하나님 나를 사용해 주세요. 그렇게 기도하죠. 두 번째, 우리 2주 앞으로 다가오는 여름 성경학교, 내가 기도하고 내가 협력하고 내가 동참해야 그 성경학교도 천국잔치, 성령잔치 될 수 있습니다. 우리 성경학교에서 같이 기도하고 내가 매일 기쁘게 순례의 길에 남은 같이 힘있게 찬양하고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내가 매일 기쁘게